자, 이번에는 예제 이 번 문제, 서술형 예제 이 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점 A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B는 이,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C는 일, 삼이라고 각각의 점들의 좌표가 주어졌는데 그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런 거는 정말 빼도 박도 못하게 무조건 좌표 평면에다가 여러분들이 직접 도형을 한번 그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죠? 좋습니다. 그래서인지 일 단계에서 곧바로 좌표 평면이 등장을 하네요. 그죠? 좌표 평면 위에 삼각형을 직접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점 에이비씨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를 그리면은 다 오른쪽 그림과 같다고 합니다. 요 A는 몇 콤마 몇이라 했니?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삼. 여러분 책에 잘 나와 있죠? 그지? A, A 점을 보니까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삼 제대로 찍혀 있고요. B는 이 콤마 마이너스 삼이니까 사, 사분면에 제일 제대로 찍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 콤마 삼이니까 어디 일, 사분면에 제대로 찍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겠고, 그렇게 세 개의 점을 제대로 찍었다면은 세 점을 쭉쭉쭉 연결을 해가지고 삼각형 에이비씨를 그려볼 수가 있겠네요. 됐니? 그죠? 그러면 이제 넓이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 단계로 넘어갈게요. 자, 이 단계 보니까 기본적으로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잖아. 그러면 요 삼, 뭐야, 세 개의 변들 중에서 X축과 평행한 요 에이비라는 선, 그지? 에이비라는 선분이 길이를 구하는 게 가장 쉽지 않겠어? 그럼 얘를 밑변으로 잡으면, 선분 에이비를 밑변으로 잡으면은 그에 따라 높이의 길이도 쉽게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그러면은 선분 에이비를 밑변으로 했을 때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와 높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요 A에서 B까지의 길이는요, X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삼에서 이까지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마이너스 삼에서 이까지의 거리는 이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주면 그 거리가 나오지 않을까? 어이? 결국 이 더하기 삼이니까 아, 그러면 A에서 B까지 거리는 오가 나오는구나. 밑변의 길이는 오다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겠지요. 됐니? 그죠? 그 다음에 높이라는 거는 저 꼭대기에 있는 C점으로부터 밑변까지, 그죠? 몇 도로 내리꽂는? 구십 도로 내리꽂는, 구십 도로 내리꽂는 요 부분이 바로 높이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 요 높이의 길이를 구하, 구해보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떨어져요? Y좌표를 기준으로 삼부터 마이너스 삼까지 떨어지지 않나? 그럼 삼부터 마이너스 삼까지의 거리는 삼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주면 오히려 그 거리가 육이다라는 것을 구할 수 있지 않나? 아, 그러면 이 삼각형의 높이의 길이는 육이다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다 구했습니다. 삼 단계에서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죠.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니까 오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일 계산해주면은 저 삼각형의 넓이는 십오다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죠? 좋습니다. 자, 이런 문제는요, 조금 여러분들이 좌표 평면에다가 직접 도형을 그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귀찮게 느껴질 수는 있겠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좌표 평면에다가 직접 도형을 그리면은요, 그 다음부터 도형의 뭐 넓이나 아니면 길이를 구하는 거는 뭐 별로 일도 아닌, 어, 별로 그렇게 뭐 어렵지 않은 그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예제 이 번 마무리 지을 수 있고 유제 이 번 넘어가도록 할게요.